안녕하세요. tvQ 어, 무모종입니다. 어, 저기에서 어, 이렇게 왜 초라하냐면요. 어, 혹시라도 지금 심어놓은데 어, 저기에서 <clears throat> 죽고 그러면은 예비 예비로 지금 남겨놓은 겁니다. 어, 그런데 아주 뭐 죽고 저기 한 게 없어 가지고 옆에 에, 옆에 우리 행장님 어, 저기 밭인데요. 어, 약 한 반 정도는 어, 저희 보고 쓰라고 그래서 에, 반 정도를 반판을 어, 심을 겁니다. 아, 지금은 굉장히 초라하고 어, 행색이 남루하지만은 어, 이게 땅 맛을 보게 되면은 이런 무들이 더 잘 자랍니다. 어, 요런 거 혹시라도 어디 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고 그러면은 어, 어, 심으시면은 굉장히 잘 자라고 좋습니다. 예. 약 반판 정도 어, 저희가 심을 겁니다. 어, 저희 이제 요런 형편없는 애들도 어, 관리만 잘해주고 그러면은 어, 잘 자라고 어, 주인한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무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얘는 그냥 일반 배추 모종입니다. 어, 저희가 어, 좀 줄 때도 있고 그래서 지금 오늘 음, 일요일인데 예, 사가지고 왔습니다. 한 판에 만 원 하네요. 음, 지금 그 완전 끝물이 가지고 어, 좀 형편은 없지만은 어, 심겠습니다. 아, 칠십 개, 예, 한 판에 칠십이 구죠. 약 칠십 개 음, 심어 보겠습니다.